원장 김선영입니다. 자, 수능 특강 다 준비되셨나요? 네, 수능 특강 문학 사십육 페이지. 자, 드디어 적용학습 일 강으로 들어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고전시가 일 강입니다. 두 작품이 연결이 돼 있어요. 자, 둘 다 공통점이 뭘까요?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은 형식 아닙니다. 자, 달이라는 공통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달이라는 소재를 이용해서 찬기파랑가란 향가에서는 어떻게, 그리고 반월이라는 한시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충담사. 자, 작가는 우리 지난주인가요? 우리 연암에서 치고 있는 사 대 모의고사 중에서 어, 이감인가 상상인가 거기서 나왔을 겁니다. 안민가 나왔던 거 기억이 나시나요? 자, 안민가를 썼던 충담사는 이 국사로서 이 나라의 스님입니다. 자, 그리고 기파랑이라는 화랑을 예찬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자, 먼저 작품 형식부터 적도록 할게요. 찬기파랑가는 열 줄짜리 십구 채 향가입니다. 십구 채 향가예요. 자, 십구 채 향가는 사뇌가라고도 합니다. 명칭입니다. 십구 채 향가는 사구체, 팔구체에 비해서 훨씬 안정적이고 정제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최고 형식의 향가 형식이에요. 사 줄, 여덟 줄, 십 줄 중에서 최고 안정된 형태입니다. 자, 십구 채 향가고요. 그리고 찬기파랑가는 누가 읽어봐도 추모적인 내용이에요. 추모적이고 예찬적인 내용입니다. 추모적이고 예찬적인 내용이고요. 자, 구조가 삼 단 구조가 맞습니다. 오, 삼, 이 구조입니다. 오, 삼, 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다섯 줄, 세 줄, 두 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들어가기 전에 미리 형식적인 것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 삼, 이 구조라서 삼 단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일반적인 향가가 사, 사, 이 구조예요. 근데 얘는 오, 삼, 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향가기 때문에 요거는, 어, 이 찬기파랑가의 형식만은 아니지만은 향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향찰로 기록이 되어 있고, 충담사는 사회 지배층이었던 스님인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향찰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향찰 원문이 없죠. 네, 요즘은 원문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네, 바로 요 내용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충담사라는 스님의 찬기파랑가, 기파랑 화랑 이름입니다. 기파랑은 화랑 이름이고 찬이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이 찬기파랑가가 해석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양주동이라는 사람이랑 김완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김완진 해석본입니다. 자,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양주동 해석과 김완진 해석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김완진 해석이다. 뭐 중요하진 않죠. 자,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흐느끼며 바라보매. 자, 왜 흐느끼겠습니까? 필기 공간이 좀 부족하죠. 흐느끼며 앞에다가 기파 갈로 놓고 기파랑이 죽어서, 기파랑이 죽어서 흐느낄 거예요. 기파랑이 죽어서 흐느끼며 바라보니, 바라보매 바라보니 이슬을 밝힌 달이, 자, 형광펜 들어주세요. 형광펜 들어주겠습니다. 자, 우리 기파랑의 인품을 비유하는 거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색칠하는 것은 기파랑의 인품입니다. 기파랑의 인품을 비유할 겁니다. 형광펜 준비하셨죠? 자, 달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달, 달 색칠하시고 밑에 밑에 물가 색칠해 주세요. 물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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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나무 가지 색칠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김완진 해석본으로 하면 세 가지가 성격 인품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기파랑을 비유하는 거 인품 말고도 모습도 있거든요. 그거는 다시 나오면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계속 갈게요. 이슬을 밝힌 달이 흰 구름을 따라서, 이슬과 흰 구름 비슷한 공간이지, 그지? 요거 두 개 짱짱 연결하시고. 자, 얘들은 어떤 성격 가지고 있을까? 이슬 깨끗하죠? 그죠? 아침에 살짝 있다가 금방 사라지긴 하지만 깨끗하죠? 순수하고. 자, 그 다음에 흰 구름은 어때요? 더러워요? 깨끗하죠? 두 개 다 의미가 고결하고, 고결함, 순수함. 고결하고 순수한 성격을 가지고 있죠. 두 개 다. 자, 그래서 이슬과 흰 구름은 고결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기파랑과 연관성이 있는 단어지만 기파랑을 딱 비유해 주는 건 아닐 거예요. 어쨌든 그래도 고결하고 순수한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슬을 밝힌 달, 달 너무 중요하다. 달. 자, 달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세 가지가 나올 테니까 의미가 달 땡땡 적습니다. 자, 두 가지, 세 가지, 요거 작은 나무 가지, 어, 물입니다. 물입니다. 자, 달은 일단 광명한 존재예요. 달은 광명함, 달은 광명하고 높이 떠있기 때문에 높은 존재성, 높은 존재성, 높이 떠있는 존재성, 그리고 환히 밝혀주는 거기 때문에 좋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밝혀주는 사람이니까 영향력, 그리고 바라보는 추앙의 대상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대상이었을 거야. 달은 광명하고 밝고 영향력이 있고 좋은 의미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달의 속성입니다. 자, 그럼 계속 볼게요. 달이 흰 구름을 따라서 떠간 언저리에 모래를 가른 물가에, 물가도 색칠돼 있죠? 자, 물가도 기파랑을 비유하는 단어였습니다. 자, 물가 땡땡 의미 적어봅시다. 자, 물가는 깨끗해요. 어, 고결하다는 거. 고결함. 자, 그리고 결백함, 청렴함, 맑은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은 맑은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깨끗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 모래를 가른 물가에라는 말은 모래가 가리, 갈리는 걸 보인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깨끗한 물가에 기랑의 모습 같은, 자, 기랑의 모습 같은, 이 올씨는 같은, 기랑의 모습 같은 수풀이요. 수풀 그냥 밑줄 꺼줍니다. 수풀. 수풀은 뭘 의미할까요? 수풀. 성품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봅시다. 기파랑의 정갈한 모습을 연상시키는 거야. 기파랑의 깨끗한, 기파랑의 정갈한 모습을 연상. 기파랑의 깨끗한 정갈한 모습을 연상시키는 거예요. 기파랑의 정갈한 모습을 연상. 기파랑의 모습 같은 수풀이여 정갈한 모습을 연상시켰습니다. 수풀이여. 일원의 자갈벌에서, 자, 지금까지 기파랑을 떠올렸어요. 아, 죽은 우리 기파랑 모습을 떠올렸어. 일원의 자갈벌은요, 지금 자기가 있는 장소입니다. 지명입니다. 지명. 일원의라는 지명입니다. 지명. 자, 그런데 어, 요거 중요합니다. 화자의 위치예요. 화자의 위치. 화자가 지금 일원의 냇가에 있어요. 나 일원의 자갈벌에서 화랑이 지니시던, 자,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거. 학교 선생님들께서 일부 일원의 자갈벌 할 때 이 자갈을, 자, 고기 들고 잘 외워주세요. 학교 선생님들께서 일원의 자갈벌에서 나는 그 사람의 마음의 끝을 좇고 있다 이건데, 자갈을 동글동글하고 단단하다고 해서 잘 들어. 학교 선생님들께서 요거를 자갈은 원만하고 강직한 기파랑의 인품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거는 양주동 해석에 하도 습관이 돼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김한진 해석과 양주동 해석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없지만 방금 요 줄 있죠? 이게 김한진 해석은 이 자체가 김한진 해석본입니다. 김한진 해석은 그냥 나 여기서 기파랑을 따르고 있어. 이게 끝이고, 양주동 해석은 자갈 돌멩이에 기파랑의 마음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요 차이를 좀 잘 구분하셔가지고, 수능은 어차피 이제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게 김완진 해석이니까 선생님은 거기서 설명하고, 혹시나 선생님들께서 자갈을 가지고 동글동글하고 원만하고 강직하다 기파랑을 비유한다 하면 내신은 그렇게 하시고 수능은 양주동 해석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알아는 두세요. 자, 근데 이거 제대로 흘려듣고 이러면 다시 또 그거 체크하겠지? 조심해야 되겠지? 자, 계속 어, 적을까요? 그건 차라리 걱정되는데. 그죠? 자갈에다 화살표 빼시고 적자. 기억 못할 수도 있겠다. 자갈 화살표 빼라. 자갈. 자, 땡땡 땡땡. 자갈은 동글동글한 조약돌이거든요. 그래서 원만하고 원만한 인품. 원만한 인품. 자, 그리고 돌멩이니까 강직함. 원만한 인품과 강직함 비유하는데 요 해석이 짠, 짠, 짠. 누구 해석이라고 그랬지? 양주동 해석이다.
근데 워낙에 이 찬기파랑가는 양주동과 김한진 해석 두 개가 유명해서 제망매가 이런 거는 한 개만 공부하면 됩니다. 근데 얘가 좀 문제예요. 자, 양주동 해석이니까 혹시나 요걸 내신에 이제 내신다고 할 것 같으면 느낌이 그러면 요건 같이 더 외워주든지. 그지? 자, 계속하겠습니다. 요거는 김한진 해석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김완진 해석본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일원의 자갈벌에서 화랑이 지니시던 마음의 끝을 좇고 있다 이거예요. 즉, 내가 일원의 자갈벌판에서 그분의 마음을 좇고, 즉 추려, 뭐 따르려고 하고 있다. 이제 이 그분의 마음의 갓은 나한테는 이상적 대상이라는 뜻이겠죠. 마음의 끝이니까 이상적 대상입니다. 찬양하고 있죠. 나 일원의 자갈 벌판에서 그분의 마음을 따르고 있어. 자, 여기까지 해서 네, 기파랑을 추구한다, 지향한다. 자, 마지막 아아, 어, 낙구 감탄사예요. 낙구의 감탄사 아아. 요 낙구 끝에 아홉 번째 줄과 열 번째를 낙구라고 하죠. 낙구 감탄사입니다. 아아. 잣가지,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뭐 끝났어요. 잣나무는 사철나무입니다. 사계절 내내 푸릅니다. 적어야죠. 그러면 강직함, 사철나무니까 강직함, 높으니까 고고함, 잣나무 가지가 높다면서요. 고고함, 지조 절개, 지조와 절개, 기파랑의 세 번째 성격을 비유했습니다. 잣나무 가지가 높아서 서리라도 눈이라도 덮지 못할 고깔이여, 눈 세모 치시고 유혹 시련입니다. 유혹과 시련입니다. 유혹 시련, 눈이라도 덮지 못할, 네, 유혹이나 시련도 방해할 수 없는, 덮지 못할 고깔이여. 자, 우리 그 사극 같은 데 보면 앞에 나오는 대장들, 전쟁에서 대장들이 보면 투구 되게 화려한 거 쓰고 있지. 고깔 같은 거 쓰고 있지. 여기서 고깔의 의미가 바로 낭도들의 우두머리인 화랑을 암시하는 말입니다. 화랑입니다. 화랑. 자, 고깔이 화랑입니다. 화랑이시여. 화랑은 신라에 열 명밖에 없어. 그 밑에 낭도들이 많이 있었죠. 네, 그래서 요 고깔이 화랑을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자, 어때요? 딱 봐도 기파랑을 찬양하고 예찬하는 글이겠죠? 그죠? 십구 채 향가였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이게 만약에 이제 내신이면 이런 걸 묻겠죠? 십구 채 향가 공부했습니다. 자, 십구 채 향가와 어디에 영향을 주었을까? 시조. 시조에 영향을 주었다는 거, 흔적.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사실 이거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십구 채 향가는 방금 오삼이 구조로 봤으니까 삼 단 구조예요. 삼 단 구조가 시조의 삼 장에 영향을 주었다. 우리가 이 강부터 시조를 공부하게 될 건데요. 시조의 초장, 첫 줄, 중장, 마지막 종장. 자, 이렇게 해서 삼 장 책에 영향을 주었을 겁니다. 자, 삼 단 구조 사사이, 오삼이, 삼오이 이런 구조들이 있는데 요거 시조의 삼 장에 영향을 주었을 거고, 두 번째 십구 채 향가의 낙구 감탄사.
십구채 향가의 낙구의 감탄사. 가 어디에? 시조의 종장에 첫머리에, 시조 종장 첫머리에 감탄어구가 들어가잖아요. 감탄어구가 들어가잖아요. 아흐라, 어즈버, 이히야, 아히야 이런 거 들어가죠? 거기에 영향을 줬을 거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근거로 했었을 때 시조의 시작은 십구채 향가다 두둥. 요게 요런 작품들을 보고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바로 이어서 나 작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는 더 쉬워요. 나, 둘, 넷, 여섯, 일곱. 한 줄 안에 일곱 글자 한자 들어가 있죠. 칠원. 하나, 둘, 셋, 넷. 네 줄 절구. 자, 절구는 사행입니다. 절구 사행입니다. 네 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 볼까요? 옥거울을 갈고 다듬어서, 자, 옥거울의 원관념은 달입니다. 달. 아까 우리 기파랑의 밝은 인품을 비유했던 그 달 있죠? 달입니다. 옥거울을 갈고 다듬어서 벽공에 걸어놨더니, 자, 벽공은 하늘이고 여기서는 밤하늘일 거예요. 자, 벽공 하늘에 걸어놓았는데 밝은 빛 화장할 때 비춰보기가 딱 알맞다. 즉 매우 밝다를 여성적인 시각으로 드러냈어요. 예, 작가가 여자라는 게 아니고 여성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요거는 자, 밝은 빛이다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고 화장할 때 딱이네 이렇게 표현했죠. 밝다를 여성적, 여성적 입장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성적으로 표현하니까 화장할 때 딱이다. 즉 매우 밝다. 복비와 직녀가, 자, 복비, 오우, 복비는 물과 관련되는 사람입니다. 물과. 자, 고사가 좀 더 필요하면, 자, 하백의 부인입니다. 강의 신 하백. 우리 포세이돈 말고요. 강물의 신, 어, 네레우스. 그래서 얘들의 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서 복비는 강의 신 하백의 부인입니다. 물과 관련이 됩니다. 자, 어, 신경 쓰지 마세요. 나 지금 좀 다른 학원이 있어가지고 조금 일찍 간다. 자, 그래서 물의 신과 관련이 됩니다. 자, 복비와 직녀가, 직녀는 구름이랑 관련되죠. 우리 서정주의 견우의 노래를 봐도 직녀여 그대는 구름 안에서 배틀을 짜고 이런 말 있잖아요. 그리고 하늘에 있잖아요. 자, 땅에 있는 물의 신과 결혼한 복비와 하늘의 견우와 썸을 타고 있는 구름, 배를 짜고 있는 네, 직녀와 서로 갖겠다고 다투다가 반쪽은 구름 사이에 반달입니다. 반달, 반쯤 쪼갰어요. 자, 이렇게 강물이 있고 이렇게 오, 떠 있는 거예요.
됐죠? 자, 반쪽은 구름 사이에, 반쪽은 물속에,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또 있대. 이게 뭐야? 반쪽이 물속에 들어가 있대. 얘는 뭐겠어요? 물에 비친 반달입니다. 물에 비친 반달이야. 그러면 반쪽은 구름 사이에 있는 거는 누구 거? 직녀 거라고. 싸웠거든 얘들. 저거 내 거야! 싸우다가 직녀가 반쯤 가지고, 자, 반쯤은 물에 들어가 있어. 그럼 누구 거란 뜻이에요? 복비 거죠. 그죠? 복비 거다 이거예요. 반쪽은 물속에 복비 것이다. 해서 물에 비친 반달이다. 자, 굉장히 특이한 발상을 가지고 있죠. 달에 관한 이야기였고, 주제를 굳이 따지면 음, 달의 아름다움 이래 보시, 반달의 아름다움, 제목인 반월도 반달입니다. 됐죠? 자, 사십육 쪽 끝났고 문제 꼭 풀어보세요. 끝.